September 30th, 1998. It's a day I'll never forget. The cop inside me died that day. And that night, Raccoon City was wiped out, thanks to the bioweapons created by Umbrella. Somehow I made it out, but too many others weren't so lucky. I was asked later to join a top-secret government program. Not that I had a choice. The training, punishing missions, nearly killed me. But at least I kept my mind off everything. If I could just forget what happened that night. The pain, even for a second. This time, it can be different. It has to.
와, 그래픽 진짜 좋다. 대박인데요? 야, 챕터 1 바로 이렇게 시작됩니다. 근데 완전 선명한 느낌은 아니긴 한데 일단 중간에 뭐 cutscene은 좀 잘린 것 같아요. 좀 간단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초반 cutscene은.
How far could he have gone?
어우, 썩었어. 네, 확실히 조작감이나 이런 것들은 완전히 달라졌죠. 그래픽 분위기가 훨씬 좋아졌습니다. 완전히 달라졌어요. 화질 모드로 설정을 했는데도 프레임이 괜찮습니다. 프레임이
Anyone home?
오, 좀 달라졌어. 원작이랑. 조잡한 부적. 심판의 날이 머지않았다. 여기 살짝 뭐가 보이는데? 아, 이 그래픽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아무래도 워낙 오랜 시간이 지나서 나온 작품이다 보니까 그래픽 스타일은 그리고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여기는 열쇠가 있어야 되고. 어! 깜짝이야, 씨.
Sorry to barge in like this. Busco a un policía. Vino aquí?
경찰. 여기 와서 죽었나봐. 오! 오! 칼 패링! 좀 달라.
This is...
원작이랑 좀 달라.
Man, that stinks.
어우, 이게 뭐야? 어우. 뭘 만들고 있었던 거야? 오. 이렇게 조준할 때 듀얼센스 컨트롤러에서 소리가 나네요. 생동감 있어 보입니다. 아으! 열쇠 사용. 오, 분위기 좋다. 분위기 좋아. 쥐. 깜짝이야. 뭐가 지나갔는데? 아, 그래픽 좋네요.
Hey.
경찰관 죽었어.
I read you.
듀얼센스 컨트롤러의 스피커를 잘 활용했네요.
What's your situation? The hell's going on?
What was that?
와, 더 호러스러워졌다. 어, 뭐야?
No fucking way.
오! 야! 어우! 쌀! 와, 왜 이렇게 안 죽어? 맷집 세? 탄이 몇 발 없다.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어우! 아! 어우! 자, 체력 회복, 약초나 응급처치, 스프레이를 활용해서 체력을 회복할 수 있고요. 오케이. 자, 사용. 뭐야? 잠겼어?
Bruce, this is Condor One.
Hunnigan here. What's your sit rep?
President's daughter, Baby Eagle. It's likely she's in this village.
야, 이거 무전 치는 거를 이렇게 컷신으로 표현했구나.
Our intel was correct then. Well done.
Need a location on a nearby lake. She may have been taken there.
Copy that. I'll see what I can find.
Hurry up. Something's happened to the people here. My escorts are... I gotta go. Talk later. I'll let myself out.
와, 분위기 봐라. 아, 분위기가 상당한데요? 확실히. 아, 까마귀 잡아야 되는데 탄이 없어가지고. 분위기가 상당합니다. 이제 이런 거 역시 탄약 없고요. 아, 아주 찰져요. 찰집니다. Save room. 하약. 세이브가 안 되네요. 네, 데모라서 세이브가 안 됩니다. 근데 그래픽이 좀 뭐랄까 약간 흐릿한 느낌도 좀 들어요. 좀 선명하지가 못하고, 좀 선명한 구간은 선명한데 좀 흐릿한 구간은 흐릿한 것 같은. 이게 아마 나중에 그래픽 세팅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김레온이 마을을 아주 학살하러 아마 빵봉지까지 나오고 데모가 끝나지 않을까 싶은데. 발차기.
찰져, 찰져. 오, 찰져. 탄을 최대한 아껴야죠. 나와, 나와. 찰집니다. 상당히 재밌는데? 그 원작의 그 전투의 맛은 살렸어. 빨간 약초, 탄, 좋습니다. 아주, 섬광탄 있고요. 네, 무기 변경해서 바로 이렇게 퀵 슬롯으로 바꿀 수 있어요. 아주 좋죠. 네. 이제 케이스를 열었다 닫았다 하지 않아도 됩니다. 네, 확실히 인터페이스가 최신 게임이니까. 이게 아직 데모라서 뭐 이게 그래픽에 대해서 완전히 평가할 순 없지만 일단 분위기는 굉장히 좋은데 좀 흐릿한 느낌이 좀 있어요. 선명하지가 못하고 해상도가 좀 떨어지는 느낌이 좀 있네요. 경찰 태워 죽인다. 원작 팬이시라면 거의 동일합니다. 여기는 이 구간은. 이 구간 맵은 지금 뭐 원작 팬이시라면 그냥 알 수 있는 구간이고, 대낮부터 그냥 녹색 약초, 이제 이거를 같이 제조하면 녹발, 혼합약초, 이렇게 바로 그냥 command가 나오네. 엄청 좋다. 이동시키는 거 어떻게 해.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템을 이동할 수 있고요. 전반적으로 인터페이스 상당히 편해졌습니다. 확실히 현세대 게임이죠.
돈, 돈. 나중에 상인한테 사야 되니까 아주 소중한 돈이야.
Here we go.
One shot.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온다, 온다. 와, 겁나 뛰어오네. 어. 어! 오씨. 어! 어! 어, 야야야. 아우. 달걀. 달걀 있다, 달걀. 어! 아우, 진짜. 아우. 어! 어, 왔다. 빵봉지 왔다. 와, 씨. 올게 와버렸어. 아. 아우! 어! 아우! 예. 와. 야, 너무 많다, 씨. 오메. 와. 말이 되나, 이게?
아우, shit. 어! 아! 아우! 아우! 아. 뭐 뛰어온다. 아우! 와.
Huh?
왔다. 아, 시작이 아주 강렬해.
La campana.
아, 장난 아니다.
Él nos invoca. Tenemos que servir
아니, 바로 옆에 이렇게 간다고?
al Lord Saddler Todopoderoso.
왠지 여기까지일 것 같은데? 왠지 여기까지일 것 같아.
Where's everyone going? Bingo?
아, 강렬합니다. 아, 18분 24초 정도 됐네요.
아, 강렬하게 끝나네요. 여기까지일 것 같았어요. 근데 상당히 괜찮은데? 네, 일단은 뭐 많은 분들 지금 예고하셨겠지만 일단 제가 해보니까 괜찮습니다. 상당히 괜찮고, 제가 얼마 전에 원작을 라이브로 플레이를 했었기 때문에 좀 더 직접적인 비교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타격감이라든지 총으로 당기는 맛, 이런 맛은 지금 제가 듀얼 센스로 했기 때문에 좀 더 이 적응 트리거나 이런 것들이 잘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햅틱 피드백도 상당히 아주 디테일하게 진동이 오고 있고요. 듀얼센스의 스피커에서 이렇게 뭐 무전이라든지 총기 재장전 소리 이런 소리들이 이 듀얼센스 스피커에서 나기 때문에 상당히 현장감 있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돌려차기라든지 그 전반적인 전투 메커니즘은 원작의 그 느낌을 잘 살렸고요. 정말 끔찍한 마을 사람들의 이 모습이 원작을 좋아하셨던 분이라면 더할 나위 없는 아주 만족스러운 작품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좀 더 플레이하고 싶네요. 아, 너무 재밌는데? 아, 이번 바이오하자드 RE4 많은 분들이 기대하신 만큼 잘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도 출시되면 바로 한번 달려봐야겠네요.
Bingo.